오늘은 망고스틴을 은늘가 먹고 싶다고 해서 사왔어요 엄마, 어? 어, 막었었어 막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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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막 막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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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저만 촬영을 하겠 있습니다. 망고스틴 인데 아들이 지금 웨딩하는, 웨딩 촬영하고 있는 커플이 있거든요. 그 커플들이 결혼하는데, 너무 예쁜가 봐, 해가지고, 친구한테 말 걸고 선물 주고 싶어가지고, <laughs> 선물 주려고 하고, 사진 찍어주고 싶어 하고, 막, 그러겠어요. 저는 사진 일단 찍어줬고, 그, 한국 팩 있잖아요. 좀 챙겨 줬거든요. 음, 챙겨 주고 음, 했는데 아빠 계속 그 친구 결혼하고 사진 외딩 촬영하는 지금 저 계속 보고 있어요. 음, 계속 저렇게 음, 구경하고 있는 거야. 맛있어? 음. 응. 맛줄이야? 근데 이거 있거 식품이라는... 음. 많이 잘 까먹었네. 소금 콕 찍어 가지고? 그건 소금 범벅으로 해서 먹는 거 아니야? 괜찮아. 조금만 찍어 먹어. 나시고랭 시켰다 맛있어? 응 뭐하니 <laughs> 맛있어? 이, 이거를 밥에 딱 밥을 이렇게 떠가지고 숟가락 대신 이렇게 먹더라고 여기는 음, 맛있어? 응 맛있네 한번 음. 먹어볼 아니 나슈고랭이 맛이 괜찮은 것 같아 약간 매콤하네 근데 후추맛이 좀 많이 나네 아니 괜찮은 것 음, 진짜? 너 괜찮으면 됐어 <laughs> 맛있어? 응 음, 많이 그냥 일반 숟가락으로 먹어볼응맛있 음. <laughs> 맛있구만 p p a r e n 이 l y some beer were 아 이거 새것 뜯어줄게 조심해 은뉴라 이모를 뜯어줄게 잠시만 이거 팍또 터지니까 조심해라 You must be ashamed. Sorry. What she is think that's too much and it's gross. Your food is but terrible. Where do you, uh, well, you want to cook? Well, to be good at cooking, just put stuff on bread. Wow, Dad, you're so good at cooking. Hmm? When the trees start speaking Vietnamese. When the snow starts speaking finnish When the Belgian border starts speaking German. Hey, wait. This is... This is awesome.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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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후라이도 먹고 나 s 이 밥이 맵나? 매웠어? Mm. 많이 매웠어막이매웠지 <놀람> 않은데. 아니, 아니, 뭐. 집에서, <놀람> 안 응, 너무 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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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근 음, 맛있다. 음, 아니, 근데 왜 다른 거 시켜줄까? 피쉬앤칩스 같은 거? 그거 또 있잖아. 그거 해줄 거야. 그런데 감자튀김 먹는 거 좋아? 튀김 음, 음, 검색 튀김 많이 시켜지는지 모르겠다. 한번 검색, 아 물어볼게. 음,